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처음처럼 해서요, 몇 아이 한 아이는 선물 받았고요. 또 요렇게 댓글에 또 궁금하셔서 하신 것도 한 주 아이 가지고 오고 이랬어요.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이거 글룩시니아인데요. 제가 글룩시니아 이 보라가요, 봄에 시들시들해서 구근이 썩어가지고 삽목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삽목둥인데요. 봄에 이렇게 초기 올라올 때 이상하게 좀 물을 많이 줬는지 구근이 썩어가지고 얘가 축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삽목이 잘 됐어요. 꽃을 하나 받고요. 여기 또 꽃이 이렇게 하나 생기네요. 삽목둥이에도 이렇게 꽃이 생겨요. 자, 요거 이제 몇 번 보셨죠? 요거는 빨강인데 꽃이 4개가 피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즘 요러고 있는데 여기 옆에 2개 나란히 심었는데 여기 하나가 보라가 물렀어요. 요즘 꽃이 이렇게 화려하게 피고 있으니까요. 이걸 구매하신 분이 많으신가 봐요. 댓글에 하우스님 이거 분갈이 어떻게 하나요? 이거 저기 탈탈 털고 하나요? 물을 어떻게 주나요? 막 궁금해 하시는 분이 너무 <laughs> 많으셔서 제가 이렇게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게 올 때 비닐에 쌓여 있어요. 오면 비닐을 얼른 잘라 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잎이 너무 많아요. 이게 잎이 너무 커서 배춧잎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밑에 아래뚱에 거 밑 좀 자르세요. 이거 밑에 거를요. 이렇게 좀 자르세요. 이게 삽목도 돼요. 뉴질랜드 앵조처럼 이렇게 잘라서 삽목도 되고요. 삽목 하실 분은 좀 삽목 좀 해보시고요. 자, 저는 저기 보관할 공간이 없어서 삽목은 안 합니다요. 자, 삽목 하실 때 꽂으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꽂으시고요. 뉴질랜드 앵조처럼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꽂으면 삽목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삽목 안 해봤어요. 요렇게 해서 꽂으면 돼요. 자, 꽂을 때 요거 야생토나 산야초에 꽂으면 잘 된다고 합니다. 상토나 뭐 분갈이 흙 뭐 무슨 뭐 산업사 이런 거에다가 삽목을 하시게 되면요, 거기에 그름기가 있어 갖고 잘 안 돼요. 삽목을 하실 때는 무비, 차라리 분갈이 해서 나온 거 있잖아요. 마사 이런 거 있죠. 그리고 굵은 거 막 이런 거 나온 거 거름기가 없는 흙에 잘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뿌리가 내린 것을 이렇게 옮길 때도요, 뿌리를 안 털고 옮겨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그 사는 그냥 그 흙이 있잖아요. 분갈이 흙. 그런 거는 나중에 옮길 때 또 흙을 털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산야초나 요런 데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요렇게 꺾꽂이 하실 분들이요. 100% 요 처음처럼 야생토에다 꽂았는데요. 나중에 모체는 다 뜯겨 나가고 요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할 때 수저로 요렇게 떠서 옮기면 되거든요. 털지 않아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요거는 우이엽을 하나 해봤는데 우이엽도 요렇게 되는 폼새죠. 자, 할 때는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요렇게 해서 꽂으시면 되는데 잎 맥을 조금 깊게 꽂아야 돼요. 이렇게. 저는 예전에 이거를요 살짝 꽂았어요. 요거를 살짝 꽂았더니 잘 안 돼요. 이만큼 두 마디 정도 여기 잎선이 있죠. 요걸 두 개 정도 이렇게 꽂아야지 잘 됩니다요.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 깊게 요렇게 꽂으면 삽목이 잘 됩니다. 삽목한 거는요, 마르면 물을 말리시면 안 되고 이게 끝이 바짝 마르면 요렇게 돼요. 비교가죠. 젖은 거, 바짝 마른 거. 요렇게 바짝 마르면 물을 듬뿍듬뿍 조루로 요렇게 주면서 하면 됩니다. 자, 이거를 받아 보셨잖아요. 이러면 이제 큰 잎을 좀 잘라주세요. 이거 사실 소용없는 잎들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요. 얘를 그대로 이 분에서 그냥 키우면 좋아요. 키우면 좋은데 분갈이 지금 못해요. 꽃이 너무 화려하게 이렇게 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꽃을 보셔야 돼요. 자, 하시려면 연탄갈이 방식으로 밖에 못 하는데요. 밑에 게 참 많네요. 저 한 7개 정도 잘라냈어요. 많이도 잘랐죠. 요렇게 해서 연탄갈이 방법으로 분갈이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아니면은 요 화분에 놓고 꽃을 다 보시는데요. 얘는 물을 좋아하지 않아요. 다육이랑 똑같이 키우셔야 돼요. 카랑코에, 그 다음에 황금 라마탄사스 이런 애들보다 물을 더 아껴주면서 키워야 되는데요. 팝콘 베고니아 있죠. 이런 것처럼 물을 정말로 아껴주셔야 되는데 이 흙이 바짝 마른 다음에 무게감이 전혀 없을 때 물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성공하실 수 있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연탄가리식으로 옮겨서 보시게 되면은 이 물마름을 잘 그 저기를 대중을 못 하시니까 실패했다는 분 많으세요. 장미 베고니아, 팝콘 베고니아 저 그냥 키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하셔야 돼요. 온도도 이게 추위도 많이 타는데 지금은 할 수가 없어요. 이 꽃 때문에. 날씨가 한 조금 좀 선선해져야 되고요. 어느 정도 꽃을 본 다음에 해야 되지 꽃도 못 보고 죽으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빼셔서 연탄갈이 방법입니다. 자, 요렇게 하셔서 그냥 꽃을 보세요. 요렇게 바깥에만 배수 잘 되는 걸로 요렇게 채우시면 되는데, 여기 채우실 때는요, 마사나 펄라이트나 이런 거를 많이 혼용해서 채우고, 추가로 하실 때는 이 흙을요 채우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분갈이 그러면은 더 물러서 가습이 돼서 물러서 보낼 확률이 있어요. 밖에는 배수 잘 되는 걸로 옮겨주시고, 기왕 옮기시면은 딱 맞는 거 있죠. 딱 맞는 화분으로 이렇게 옮겨주세요. 자, 요번에 토동이 다육에서 가져온 건데요. 토동이 1번이네요. 요거 선물 받아왔어요, 제가. 자, 요거요. 여기다가 옮기시려면은요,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거의 비슷한 화분으로 요렇게 옮기면 되는데, 여기 좀 높잖아요. 높으면은 밑에는 살짝 뜯어 주셔도 돼요. 이거 가습되고 막 이러니까요. 자, 이렇게요. 살짝 아유, 이렇게 가습되면 얘가 힘들어해요, 베고니아류들은. 자, 요렇게 해서 살짝 요렇게 옮겨 주시고요. 그 흙 그대로 요렇게 사용해서 요렇게 넣어 주셔도 되지만, 저는 다른 흙을, 배수 잘 되는 흙 있죠, 다른 흙을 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 다른 흙이 준비가 안 돼서 요렇게 하는데요. 배수 잘 되고 마사 요렇게 함량이 높은 흙 있죠, 그런 걸로 요렇게 해서 꽃을 일단 보세요. 가습되지 않게. 이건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이거는요 보라색 좀작살인데요. 저번에 3만원짜리 그거 많은 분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사장님 요걸 지방을 한번 다녀오셨대요. 그래서 요렇게 생겨 있어요. 이거는 노지에다 심어도 잘 돼요. 그리고 화분에서도 월동이 잘 되는 아이예요. 요렇게 빼보시면 되겠지만 요거 있죠. 요거 이렇게 하게 요 뜯다 보면 순이 마사로 돼 있어요. 마사로. 그래서 요거를 뽑으셔갖고 위에 있죠. 요거 이끼 요거를 정리를 하셔도 되고요. 정리를 안 하셔도 되고, 밑에 거 요것만 살짝 요렇게 해서 노지에 그대로 심으시면 돼요. 요거 뭐 잘 살아요. 이게 원래 작살나무가요. 좀 작아요. 키가 한 35cm 정도 요렇게 되는데요. 요거 빼서 요거는 지금 하셔도 돼요. 이거 심으시는 자리에다가 요렇게 하시고, 화분에다가 만약에 키우시는 분들은요, 화분을 크게 사용해 주세요. 이게 왜냐하면 겨울 같은 때도 약간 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물마름이 생겨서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분을 하실 때는 플라스틱 화분 이런 거 있죠. 큰 거에다가 이렇게 해서 심어 주시면 되고요. 요건 지금 하셔도 돼요. 작살은요, 지금 하셔도 되고. 요거는요 진노랑 만병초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요 안내를 드리려고 하나 가지고 왔어요. 없기도 하지만 요거는 왜 이렇게 했냐면 만병초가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많이 나오는데 비레아 만병초는 제가 분갈이를 했는데 아주 힘들게 지금 활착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만병초가요, 지금 꽃눈이 막 생긴 것도 있고 생기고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건드리시면 안 돼요. 지금 건드리시면 안 되고, 화분이 작잖아요. 이렇게 화분이 작은데 요거를 뽑으셔 가지고요, 요거 그대로 조금 좀 큰 화분으로 옮기세요. 화분을 이거 한 2배 되는 화분으로. 왜 그러냐면 물 말리실까 봐요. 제가 걱정이 돼서 그래요. 이게 지금 건드리면 이 꽃눈 형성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한 달 있다가 10월 말쯤에나 11월 달에 이게 분갈이를 해주면 좋아요. 만병초들은 이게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자, 요거는 뽑으셔가지고 요렇게 밖에 배수가 잘 되는 흙 있죠. 그런 걸로 요렇게 채워주세요. 좀 2배가 되는 화분 있죠. 그런 화분에다가 그대로 옮기셔야 돼요. 이거 털지 마시고 그때 요렇게 해줘야 됩니다. 만병초들은요, 날씨가 추워서 분갈이 하는 게 있고 요렇게 더울 또 따뜻할 때 해주는 게 있어요. 추위에 강한 거는 찬바람 나면 아주 쌀쌀해지면 해야 됩니다. 요런 건 추위가 타잖아요. 요런 건 요달 말쯤이나 다음 달쯤 해야 돼요. 요런 거는요. 그래서 분갈이 하는 시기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만병초를 제가 하나 가지고 와봤고요. 자, 요게 황금 짜보인데요. 요거 제가 짜보가 하나 있어요. 짜보 기억나시는 분 계실는지 모르겠어요. 짜보 요거 한 2년 정도 더 키웠거든요. 꽤 커요. 목대 좀 보세요. 이거 고목나무처럼 돼 있죠. 삽목도 요렇게 해봤는데 여름 삽목을 했더니 지금 3개가 죽고요. 3개는 뭐 살똥말똥 이러고 있어요. 지금 삽목을 지금 해야 되는데 제가 장마철에 요거를 잘라서 해봤더니 안 돼요. 꽤 많이 컸어요. 이 정도 되면은요, 가격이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 가는데 제가 이거 이때 25,000원인가 3만원에 조그만한 거 가지고 와서 재테크 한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 아이예요. 지금 저렇게 잘 크고 있어요. 그건 한 3년 자란 것 같죠? 2년 반. 자, 요거를 35,000원 주고 요걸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비교해 볼까요? 요 작아요. 얘 많이 컸어요. 목대 지금 많이 쭉 생겼어요. 고목나무처럼. 수형은 예쁘게 키우진 못했지만 요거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시커머요. 이렇게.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거름 때문에 이래요. 영양제. 밑에요. 마사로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옮기면 돼요. 자, 이게 영양제가 안 쓸 수도 없고 우리가요. 영양제는 좀 이렇게 시커매져요. 이렇게. 이게 시커매져 가지고 참 이게 제가 저 여기 시멘트 바닥이잖아요. 공구리 치워놨는데 하우스가 온통 시커멓습니다. 근데 뭐 영양제를 안 쓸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영양제가 이렇게 유난히 시커매지는 영양제가 있어요. 제가 무슨 영양제라고 말씀은 안 드리겠는데요. 그 영양제가 유달리 이렇게 돼요. 얼마나 빗자루로요. 막 솔로 뻑뻑 문지릅니다. 이렇게요. 온 데가 이렇게 막 이끼가 청태가 끼어가지고 오늘도 지금 막 했어요. 미끄러져요. 막 이렇게요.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이제 이 영양제를 사용을 안 하려고 해요. 아이고, 이거 뭐 화분에 이렇게 되는 거는 또 고사하고요. 이렇게 돼가지고서 도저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도 제가 이거 왜 이런지를 몰랐어요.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러지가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유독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 영양제 때문이구나 하고 이제 농원 사장님들께 여쭤봤더니 그렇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알갱이로 이렇게 다 바꿨습니다. 온 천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온 천지가. <laughs> 저처럼 이렇게 되신 분 많으시죠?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제가 요거를 한번 옮겨 볼게요. 요거를 바로 뭐 그럼 아무것도 아니고요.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옮기기만 하면 돼요, 얘를. 그런데 요거를 너무 작은 화분에 옮기니까 얘가 조금 좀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좀 넉넉한 화분으로 요렇게 옮겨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맷돌 화분 있죠. 여기에다가 요렇게 옮겨 줄게요. 밑에 요거 깔았어요. 요거 깔고 간단합니다요. 뭐 이런 거는요. 청짜보 <laughs> 저기 짜보 사갖고 오면은 아마 흙이 이렇게 좋으실 거예요. 자, 100% 야생토에 그냥 해요. 요렇게요. 저것도 그냥 100% 야생토에 되어 있어요. 잘 자랍니다. 너무 잘 자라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밑에가 이렇게 굵은 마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층이요. 이 배수층을 굵은 마사로 이렇게 넣어놨잖아요. 자, 마사를 조금 좀 털고 갈게요. 이거 마사가 뭐 영양가도 이렇게 없는데 이거 많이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이 저기 야생토하고는 또 달라요. 자, 이렇게 해서 요만큼 요렇게 하는데 이게 목대가 아직 하나도 없어요. 요 황금짜보가요. 청짜보는 있어요. 4만원짜리 이런 거 제법 크게 자라 있어요. 자, 요렇게 돼 가지고요. 그냥 더 털 필요도 없고요. 요렇게 해서 자리 잡아서 넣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자, 해서 넣어 볼게요. 밑에 조금 더 깔아야 되겠네요. 조금 좀 요렇게 올라오는 듯하게 심어야 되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이게 짜보에 비해서 이게 지금 화분이 커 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얘가 좀 자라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분갈이를 안 해요. 뭐 저거 2년 다른 화분에 있었는데 2년 동안 안 하고 올여름에 제가 저쪽 화분으로 좀 옮겨봤어요. 그래서 한번 심어 놓으면요 몇 년 동안 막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얘가 왜 그러냐면 가격대가 나가는데 물 말리실까 봐요. 원래 이 짜보는요 요거 수준이면 요 작은 화분 있죠. 여기에다 딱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딱 맞아요. 근데 이제 요거 하시다가 물 말려서 얘 보내실까 봐 제가 이렇게 큰 화분에다 씁니다요. 요런 건 참고해 주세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얘는 요렇게 해서 키우시면 돼요. 그냥 많이 털지도 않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해서 키워보셔요. 이거는요 월동도 뭐 한 영하 20 몇 도까지 이렇게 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바위솔 심는데도 이렇게 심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키우는데요. 잘 자랍니다. 햇볕 많이 없어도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꽃이 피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항상 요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키우는데 잘 자랍니다. 물은 여름에는 뭐 저는 매일 주고 키웠어요. 매일 주고 키웠는데 이게 겉흙이 바짝 마르면 물 주시면 돼요. 와 시라히게 25,000원짜리 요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겨울에 온도가 너무 춥지 않으면 상록으로 요렇게 있는다고 해요. 털 물매화가 지금 꽃이 다 폈어요. 저번에 그 털 물매화 보셨죠? 그거하고는 조금 또 다른 거예요. 화형이 요렇게 생겼어요.
이 물매화들은 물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화분을 조금 크게 사용하셔야 돼요. 요건 선생님 화분인데요. 요게 나와 있어서 했는데 배수층으로 란석을 많이 깔았어요. 자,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처음처럼 야생토를 요렇게 넣어요. 넣고 난 다음에 그대로 요거 옮겨도 됩니다. 한번 바로 옮겨 볼게요. 요런 거는 뭐 옮겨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밑에 조금만 요렇게 뿌리를 정리해 줄게요. 녹소토하고 마사하고요 섞인 흙에 지금 요렇게 왔어요. 요렇게요. 요거 자, 많이 보시면은요, 뭐 두 가지 딱 섞였는데 처음처럼 야생토 요렇게 심으면 잘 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딱 맞았죠. 화분 이거 물 말리면은 물을 너무 좋아해서 물 말리면 안 돼요. 물매화 종류들은요. 자, 요렇게 해서 햇볕에서 키우시는 게 아니라 그늘에서 키우셔야 돼요. 그늘 그 햇볕이 들어오면은요 잎이 다 타버려요. 요렇게. 자, 그늘 햇볕 안 들어오는 덱 있죠. 그런 덱에서 요거 키우셔야 됩니다. 자, 요건 요렇게 해서 그냥 키우시면 돼요. 분갈이도 하실 필요 없고 요래 가지고 뭐 한 3년, 5년 요렇게 키우시면 돼요. 물은요, 얘는 매일 줘도 괜찮아요. 햇볕 쐬면 안 돼요. 조심해서 키우셔야 돼요. 얘는요, 뭐냐면은 아주 거금입니다요. 이거 핑크색이라고 이렇게 되는데 상록 노루귀 8만원짜리예요. 엄청 거금이죠. 이거는 지난주에 제게 그 선물 해주신 분이 계시는데요. 지난주에 제가 요거 야생토를 한 포대 가지고 왔고요. 이번에 이거를 가져왔어요. 요거 가지고 왔어요. 요거 <laughs> 안내도 드리고 할 겸 해서 요걸 가지고 왔답니다. 요거 삼께서 이거 주셨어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또 하나 주셨는데요. 많이 주셨답니다. 감사드려요. 핑크색으로 된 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왜냐면 이게 핑크색으로 피는 거지 종류가 핑크색에서도 여러 가지가 이렇게 핀다고 해요. 상록으로. 상록은 뭐냐면 겨울에도요 춥지 않으면 이렇게 상록으로 이파리가 있는 거를 말합니다. 수입 노루귀인데 작년에 들어와 가지고요 요게 활착이 다 돼서 이제 요렇게 들어온 겁니다요. 노루귀가 그게 3만원짜리 있죠. 그건 홀꽃이고 요거는 겹꽃이라고 해요. 겹꽃이 한 촉 이렇게 올라온 것도 뭐 10만원, 15만원 막 이렇게 했었어요. 거기에 비하면 이게 거금이지만 굉장히 저렴합니다. 작년에 겹꽃이 보통 보면요 8만원짜리도 없었고요. 10만원 막 20만원짜리도 있었어요. 겹꽃이. 그래서 어떤 겹꽃이 필런지는 몰라요. 근데 가격은 요렇게 착하다 그러면은 제가 혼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 선물 받고 안내도 드리고 할 겸 해서 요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게 화분이 조금 좀 크다 싶죠? 이게 노루귀가 요게 조금 좀 뿌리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요렇게 큰 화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밑에가 요게 조금 낮을 것 같기도 하지만 요 화분에다 한번 요렇게 심어 볼게요. 문고리 화분 요렇게 낮은 거예요. 갖다 놓은 게 화분이 마땅한 게 없어요. 들어갈 게. 그래가지고서 요거에다가 요렇게 해봅니다. 요 맷돌 화분에다 심을까 했는데 맷돌 화분이 너무 커요 지금. 그래서 요 화분이 그래도 낫지 않을까 싶어서 요 화분으로 이제 요렇게 선택을 해봤는데요. 자, 여기 밑에 굵은 녹소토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밑에 이렇게 조금 좀 이 란석으로 채웠어요. 란석으로 좀 채웠지만 요걸로 배수층으로 조금 요렇게 사용을 해볼게요. 보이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요. 아주 궁금합니다. 위에 거를 조금 좀 요렇게 해서 굵은 거를 요렇게 얹었어요. 그리고 처음처럼 야생토를 요렇게 깔은 다음에요. 자, 요렇게 깔고요. 이게 뿌리를 털어서 해야 되는 거면 찬바람 나면 해야 돼요. 그렇지만 뿌리를 털지 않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옮겨 봅니다요. 자, 요렇게 하면 아이고 다 으러지고 난리가 났네요. 요거는 조금 좀 요렇게 걷어내든지 바깥으로 요렇게 할게요. 잘 해서 옮기세요. 잘. 자, 요렇게 해서 잘 옮겼어요. 옮기시면서 요렇게 뿌리가 좀 요렇게 되는데 잘 요렇게 뿌리를 잘 요렇게 밀쳐 넣으세요. 이게 노루귀 한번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발달을 잘했어요. 이 노루귀가 자랄 때 뿌리가 길게 내려가면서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돼서 자랍니다. 요렇게 앉힌 다음에 요 뿌리를 잘 요렇게 가지런히 정리를 잘 하세요. 자, 요런 다음에 자, 이 야생토 100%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지금 확인하셨죠? 녹소토. 요게 녹소토예요. 약산성 흙이에요. 여기에 잘 자란다 이거죠. 다음 주쯤에 시원할 때 옮기면 조금 더 낫겠죠. 한 일주일 가지고 있다가 온도 내려가면 요렇게 해주세요. 자, 여기 위에 조금 좀 봉긋하게 올라가도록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심었어요. 자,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물 주세요. 물 아주 그냥 듬뿍 주셔야 됩니다요. 자, 요렇게 해서 분갈이 처음처럼 해서 가져온 거는 이제 분갈이랑 안내를 다 드렸어요. 이 글룩시니아만 나중에 해드리고요. 자, 요거 만병초들은 지금 분갈이 안 합니다. 나중에 합니다요. 올려드릴게요. 요거 털고 할 때는 제가 만병초 올려드릴 테니까 사서 저기 하신 분들은 요렇게 하시고요. 물을 많이 최대한 많이 주시고 난 다음에요. 몰약, 메네델, 인트라 요런 거 있으시면 조금 좀 쳐주세요. 이렇게. 자, 요렇게 쳐주시고요. 물 쭉 빠진 다음에 물도 조금 주세요. 이렇게. 왜냐면 뿌리 활착 잘 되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뿌리 잘 내리라고요. 요렇게 해서 조금 좀 쳐주시고요. 매일 쳐주지는 않고요. 요거 분갈이 해놓고는 매일 3일 매일 물 주시는데요. 하루 건너뛰어서 이렇게 한번 스프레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요렇게 물 주고 요렇게 하면 뿌리 빨리 활착됩니다. 그늘에서 키우시는 거 아시죠? 요거 있죠? 요것도 약간 좀 그늘에 두세요. 이거 상록 노루귀요.
반그늘 햇볕이 한두 시간만 들어오면 되지 너무 많이 들어오면 탑니다. 얘는 아주 그늘 식물이에요. 햇볕 안 보고 그냥 아예 그늘에서 키우셔야 되고요. 요거는 뭐 반그늘 정도에서 평상시에 키우면 잘 자랍니다. 자, 요렇게 해갖고요. 분홍기기, 분갈이 뭐 이렇게 하고 안내 말씀 다 이렇게 드린 것 같아요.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